네. 안녕하세요, 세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토크 영상 찍는 거는 굉장히 오랜만인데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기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영상을 녹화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힐링을 처음 시작했을 때는 기감이 처음부터 제가 막 잘 느끼는 편은 아니라서 기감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그런데 기감을 늘리는 데는 막 딱히 특별한 팁이 있는 것은 아니고, 저희가 어떤 근육을 처음에 쓸 때, 우리가 운동을 할 때도 안 쓰는 근육이 있으면 처음부터 운동을 잘할 수는 없습니다. 그 근육을 꾸준히 사용해서 내가 그 근육을 점차적으로 그 근육에 대한 감각을 키워나가야 되겠죠. 그러려면 운동을 많이 해보고 그 근육을 꾸준히 써봐야 할 거예요. 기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나의 안 써버릇했던 정신적인 어떤 근육을 쓴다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아요. 처음에 레이키 attunement를 받게 되시면 처음에는 기감이 없으셨던 분도 조금씩 무언가 느끼기 시작하는데요. 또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나를 스스로 인정해주는 것입니다. 기감을 정말 아무것도 못 느끼는 분은 없으세요. 그런데 그것이 어떻게 점차적으로 늘어가냐면, 아, 어, 내가 이렇게 말을 했더니 상대방도 아, 여기가 아파요 라고 해요. 이렇게 내 말이 아, 맞았구나 하는 경험들이 점차적으로 늘어가면서 내가 스스로 나에게 아, 내가 느낀 것이 맞았구나 인정을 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인정을 하는 경험이 반복이 되게 되면 아, 내가 느낀 게 맞았구나 라면서 점차적으로 내가 나에게 인정을 하면 해줄수록 아, 더 실제로 잘 느껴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스스로 나에게 인정을 해주면서 조금씩 더 구체적으로 느낄 수도 있게 됩니다. 사실은 나의 생각도 거기에는 큰 작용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런 것들을 사실 보거나 듣거나 느껴보는 훈련을 먼저 받지 못해서, 그리고 그런 경험이 적어서 내가 하는 것이 틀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눈에 보이는 객관적인 증빙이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러면 그럴수록 내가 나에게 인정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점차적으로, 놀랍게도 점차적으로 늘어가고, 사실은 내 안에 그것을 아, 내가 눈으로 볼 수 없기 때문에 아, 이것은 아닌 거야, 할 수 없는 거야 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이 생각이 나를 가로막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생각을 내가 알아차리면서 꾸준히 정화를 해주시는 것도 필요해요. 나를 많이 인정해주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셀프 힐링을 많이 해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션을 많이 주고받는 것도 너무나 좋은 연습이에요. 많이 받아볼수록 내 기감이 더 발달하기도 하고, 또한 내가 나의 내면을 들여다볼수록 남의 내면도 똑같이 들여다볼 수 있게 됩니다. 나를 치유한 만큼 남에게, 나에게 똑같은 것이 있을 때 훨씬 더 잘 알아차려지고 훨씬 더 잘 느낄 수 있어요. 내가 나의 감정을 잘 느끼지 못하는데 남의 감정이라고 어떻게 잘 느낄 수 있겠어요? 그래서 먼저 나를 많이 느껴주세요. 나를 많이 힐링하시고 나를 많이 느껴주실수록 타인 힐링 그리고 기감도 점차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추가적으로 제가 처음 이제 힐링을 시작할 때 기감이 많이 없었는데 처음에 기감을 늘린 팁을 조금 더 공유를 드려볼게요. 먼저 감각에는 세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잘 보는 사람, 잘 듣는 사람, 그리고 몸으로 잘 느끼는 타입이 있어요. 이 세 가지 중에 저는 몸으로 잘 느끼는 타입입니다. 이 감각을 조금 더 어떻게 개발을 했냐면 저는 크리스탈, 즉 원석들을 많이 가까이 했어요. 제가 처음에 힐링을 입문한 것이 우스이 레이키 원, 투를 십팔 년도에 입문을 했는데 그때 입문을 하신 선생님께서 원석들을 많이 소개를 해주셨고 개인적으로 원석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원석을 그 뒤로 되게 꾸준히 많이 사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원석 자체에 굉장히 고진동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 접할수록 나의 기감이 조금 더 빨리 깨어나는 효과가 있어요. 그런데 저는 어떤 식으로도 했냐면 이 원석을 레이키 할 때 여기 칠 차크라 위에 올려서 작은 원석을 여기 올려서 셀프 힐링을 해본다던가 혹은 손에 쥐고 해본다던가 나의 배 앞, 그 다음에 뭐 허리 뒤 이렇게도 또 많이 놓고 해봤어요.
이제 크리스탈 에너지도 그렇고 정말 내가 이것을 빠르게 잘 느끼고 싶다 하시면 크리스탈을 물에 담갔다가 뺀 뒤 혹은 흐르는 물에 조금 놔둔 뒤에 물을 묻힌 후에 그 크리스탈의 에너지를 느껴보면 훨씬 더 또 에너지가 잘 느껴지실 수 있어요. 물은 모든 에너지의 전도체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에너지를 훨씬 더 수월하게 전달을 하고 느낄 수 있게 해주는데요. 그래서 내가 물을 묻혔을 때, 물을 묻히지 않았을 때 느껴지는 에너지가 몹시 다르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저는 그래서 크리스탈을 물정화하고 바로 손에 쥐어본다든가 그런 식으로도 기감을 조금 더 빠르게 깨웠습니다. 기감은 사실 내가 힐링을 하면 할수록 자연스럽게 늘 수밖에 없어요. 언제나 이제 다른 것보다는 내가 좋아지는 것을 항상 우선으로 두시는 힐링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